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일본어 강사 권현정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는요, 재미있는 어휘 강좌를 들고 짠 하고 나타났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제 필수 어휘 1단 어휘 강좌에 대해서 조금만 소개해 드릴게요. 자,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느냐? 5개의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요, 타이틀을 보셔야 되죠. 오늘의 주제를 한번 저와 함께 보시고요. 그거에 맞는 단어를 함께 차분하게 체크해 보실 겁니다. 자, 키워드 단어가 있고요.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거에 관련된 보너스 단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재밌겠죠, 여러분? 그쵸? 자, 단어를 확인해 보신 다음에는요, 거기서 멈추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얼마나 재미있게 암기를 하셨는지 스스로 도전해 보는 코너가 있습니다. 도전하셔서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은요, 저와 함께 깨알 같은 막판 정리가 들어갑니다. 간단하고 재밌죠, 여러분? 정말 재밌어요. 자, 그래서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요, 기초 필수 한자를 풀어서 설명한다. 자, 이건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많이 한자 때문에 되게 힘드셨잖아요. 그렇죠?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고, 심지어 어떤 분들은 난 한자 때문에 일본어 하기 싫어, 이런 분들도 계세요. 자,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한자는 어떤 그림에서 온 거예요. 그렇죠? 그림 여러 개가 모여서 글자를 만들고 그것이 스토리를 지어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스토리를요, 제가 같이 만들어 드릴 거예요. 되셨나요? 자, 그 다음 또 고민이 뭐냐면, 아, 한자는 조금 그래도 그나마 어떻게든 내가 하겠는데 이 한자 외우는 것도 힘든데 일본어로 연결을 시키려니까 더 힘들더라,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기 있죠? 말은 유창하죠, 여러분. <laughs> 연상학습법인데 되게 유치한 암기법이 있습니다. 제가 그걸로 같이 도움을 드릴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여러분 이런 게 있어요. 자, 우리나라 말로 아, 나는 성격이 내성적이야. 아, 쟤는 좀 내성적이야. 이런 내성적이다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자, 일본어로에도 똑같이 그 말이 있겠죠. 자, 일본어로 내성적이다라는 말은요, 우지키라는 단어가 있어요. 자, 우지키라는 거 당연히 한자는 제가 그때 본강의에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내성적이다와 우지키다를 연결을 해서 여러분이 암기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쵸? 내성적이다, 우지키다, 내성적이다, 우지키다 이렇게 하시면 힘드시죠. 그쵸? 자, 이거를 연상학습으로 외우게 해드립니다. 예를 들면 이거죠. 내성적이다, 우지키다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야, 그 니 애, 니네 집 애 그렇게 내성적인데 우찌 키우냐. 그쵸? <laughs> 내성적인데 우찌 키우냐. 우찌키 이렇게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좀 유치하죠. 유치하면 어때요, 여러분? 재미만 있게, 재미있게 암기만 하면 되시죠. 그쵸? 자, 이렇게 연상학습으로 제가 좀 재밌게 도와드릴 거고요. 자, 그 다음 여러분 보세요. <clears throat> 여러분이 잠깐 오해하시는 게 일상에서 생활에서 쓰는 어휘와 시험에 나오는 어휘는 분리됐다고 자꾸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인다는 건, 정말 우리가 많이 쓴다는 건 시험에도 나오는 단어예요, 여러분. 많이 쓰니까 시험에 나오지 안 쓰는 단어를 시험에 내지는 않잖아요.
어휘는 그렇게 분리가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를 들면 그 남자분들이, 여자분들도 많이 얘기도 하지만 남자분들이 이러죠. 야, 우리 이걸로 좀 쇼부 치자. 오늘 이거 너랑 나랑 한번 쇼부 보자. 이런 말 많이 하시잖아요. 심지어는 애니메이션에서 여러분 나루토 좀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는데 나루토가 실컷 얻어먹고 막판에 고래대 쇼부다 막 이런 말 하잖아요. 그쵸? 그 쇼부라는 말이 우리나라 말로 여러분 뭐죠? 승부예요. 승부가 일본어로는 쇼부라는 단어예요. 그죠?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 단어인데 그 쇼부라는 단어는 여러분 N2에 나오는 단어예요. 시험 단어죠. N2 또는 N3요. N3에서 나올 땐 조금 고급 단어로 나오는 거겠죠. 시험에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즉 일상어휘와 시험어휘는 절대로 분리되어 있진 않아요. 여러분. 되셨어요? 자, 그래서 이걸 우리 강의를 다 들으신다면 어떤 효과를 보시냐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한자에 대한 두려움, 거부 반응은 좀 없어지게 되실 거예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니까 어휘 암기할 때 어떠시겠어요? 좀 즐겁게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당연히 실력 증가, 어휘에 대한 그 두려움이 없고 즐겁게 공부를 하시니까 실력 증가는 당연히 더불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되셨어요? 그래서 제 강의는 이런 분들이 들으시면 좋아요. 한자가 너무 싫어. 어휘 암기가 힘들어. 그쵸? 한자도 어려우니까 어휘 암기는 더더욱 싫어 라고 하시는 분들, 그래서 어휘량 부족으로 실력이 늘지 않으시는 분들 있죠? 자, 더불어서 기초 필수 어휘를 좀 차분하게 차곡차곡 쌓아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여러분 되셨습니까? 자, 여러분 우리 강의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